첫 말씀이다 보니까 쉽게 해야 내가 알아먹을 것이고 알아먹어야 간증도 할 것이니까 내가 영식이 삼촌한테 쉽게 하지 않으면 간증을 하지 않겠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누군지 모르겠어. 어느 이모가 하지 마라 이러는 거라. 그래서 내가 이제 말씀 듣는 동안 잠시 확실히 월요일에 순택이 삼촌 말씀 말고는 다 끊어버릴까? 라고 잠시 잠깐 화가 났었는데 또 우리 혜정네 어머님의 말씀을 믿고 내가 화면도 안 끄고 이렇게 말씀을 <laughs> 들었잖아.
맞아요.
근데 혜정네 어머님 말씀대로 말씀이 쉬웠어. 좋았어. 그래서 내가 간증을 하려고 이렇게 마이크를 켰어. 그래서 오늘 말씀이 뭐였냐면은 그리스도 안에 생명 그리고 건축. 그러니까 이게 건축이나 생명이나 사실은 같은 말이야. 같은 말인 게 그리스도 안에서 건축이 되려면은 아무거나 건축의 재료가 되진 않아.
아멘.
그리스도의 생명이 되어야 건축의 재료가 되고 그 건축을 하는데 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영식이 삼촌의 이제 그리스도의 이제 생명된 말씀을 아주 잘 들었는데 그래서 생명을 얻기 위해 오신 예수는 생명의 떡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예수께서 이제 생명의 떡이시고 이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오신 분이다. 그래서 이제 아, 그렇구나. 예수께서 괜히 오신 분이 아니고 생명을 얻기 위해 오신 분이구나. 근데 예수님만 그러냐?
아멘.
그것도 아니고 우리도 최소한 나도 생명을 얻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이지 내가 괜히 놀러 이렇게 눌러 앉아 있는 건 아니라는 거지. <laughs> 나도 생명을 얻기 위해서 생명의 떡을 먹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다 이 말이지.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처소 성전이신 그리스도 그의 몸이신 교회로 건축.
그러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하나님 집을 크게 짓는 것은 함께 살기 위함이지 하나님 혼자 살기 위함은 아니잖아. 하나님 혼자 사실 경우는 집이 필요 없다 이 말이지. 근데 함께 살기 위해서 집이 필요하신 것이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지으신 그 성전 안에서, 그 집 안에서 내가 마음껏 마시고 누리고 생땡깡도 부리고 <laughs> 협박도 하고 이렇게 이제 자유롭게 그렇게 이제 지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좀 전에 내가 순영이 집에서 왔는데 순영이가 이제 자기는 아직은 이제 간증을 못 하겠고 그리고 이제 얼굴을 보이지를 못하겠다 라고 해서 내가 뭐라 그랬냐 하면은, 안 보여도 되고 <laughs> 간증을 안 해도 되고 그냥 말씀을 듣고 간증을 듣고 그냥 듣기만 해도 된다. 그러니까 최소한 이 2PM 안에서는 강요되는 것이 없기 때문에, 강요되면 그것은 생명도 아니고 말씀도 아니기 때문에 우선 순영이도 먹고 마시고 이 안에서 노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 왜냐? 일단 내가 25년 넘도록 먹고 마시고 누리고 생땡깡 부리고 <laughs> 내 승질대로 하고 이렇게 내 맘대로 하다가 어느 날부터 말씀의 귀가 열리면서 내가 이렇게 이제 생명을 표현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나는 일단 지금 현재는 먹고 마시고 누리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 좋고, <laughs> 그리고 이제 삼촌이 또 요한이 이제 90세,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요한만 유일하게 이제 90세 넘게까지 살았다. 그래서 이제 요한이 90세 넘게까지 살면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이제 잘 전달하는데 잘 쓰였다는 건데, 예, 그리고 제목이 생명의 복음 그리스도 예수인데, 그러니까 예수님도 하나님도 생명의 복음을 갖다가 주시려고 오셨지, 이렇게 사탄을 주시려고 <laughs> 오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명을 나는 먹고 마시고 이렇게 잘 자라고 <laughs> 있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그 말씀 시작하기 전에 약간 기분이 상했지만 역시 말씀을 먹어야 이렇게 웃음도 나오고 생명도 줄줄줄줄 흘러나오는 것이니까. 그래서 이제 오늘 생명의 말씀을 너무 잘 먹었고, 잠시 잠깐 확실히 너 월요일날만 들어가 안 들어올까 보다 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거는 잠시 잠깐의 이제 사탄이 죽어간 생각이기 때문에 나는 안 들어올 생각이 없으니까 걱정을 안 해도 되고, 열심히 들어와서 열심히 먹고 열심히 표현하고 열심히 누리고 열심히 놀고 이렇게 할 테니까 걱정할 것이 없고, 어쨌든 오늘 생명의 말씀, 생명의 떡, 생명의 물 잘 마시고 잘 먹었습니다.
아멘.
아주 배가 부릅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